지난 삼월 이십구일 덕유산 자연사랑 요양병원 일 층 로비에서 아랑고고장구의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공연은 병원에 입원하고 계시는 환자분들과 간호사와 요양사분들을 비롯하여 많은 관계자분들이 자리한 가운데 펼쳐졌는데요.
어르신들 건강하십시오.
북난타 공연을 시작으로 분위기가 무르익을 즈음에 지역 가수의 노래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신명나는 음악에 맞춰 함께 자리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들썩이며 호응하고 계셨는데요. 아랑고고장구 거창지부 옥정숙 지부장에게 어떤 공연인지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단, 어, 아랑고고장구 거창지부 다누리 예술단인데요. 이 회원들이 어, 매월 정기적으로 요양원이나 주간보호센터 같은 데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어, 불러주면 어디든지 마다 않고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이 부에서는 장구댄스 공연을 볼 수 있었는데요. 분위기가 무르익으면서 한층 더 즐겁게 공연을 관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또 우리 어르신들이 화답하는 의미로 노래 한 곡을.
공연이 끝나고 어르신들이 노래를 부르며 신나는 공연에 화답하고 있었는데요. 어르신들의 노래를 끝으로 아랑고고장구 팀의 신명나는 공연 봉사활동이 마무리됐습니다.